대한민국 출산율은 0.84명, 한 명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아이 낳고 키우는 환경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북구엔 이렇게 아이와 엄마가 행복한 공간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어떤 곳인지 자세히 한번 챙겨드릴게요.
아이 낳기 좋은 울산.
맞습니다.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오고 지금 <laughs>
약속이 있었습니다. 함께할 친구가 있었거든요.
아기 나왔다면서.
어, 반가워요.
그래, 여기 내 가슴으로 나온 나의 리틀 베이비 세브리야.
어머, 아, 너무 귀여워요.
잘 자고 있네.
응.
아기 새부리.
아, 근데 오늘 갈 곳도 아기와 엄마의 공간이라며.
어, 귀여운 아기들이 아주 많은 북구에 있는 곳으로 가볼 거야.
오, 안내해 주는 거야?
응, 가자.
가자.
응.
가자, 우리 리틀 베이비.
<laughs> 새부리를 따라간 첫 번째 장소, 이곳은 북구 공공산후조리원입니다. 지난 7월에 개원을 했는데요.
방역료 체크.
아이와 산모가 있는 공간이라 PCR 검사부터 발열 체크까지 꼼꼼히 한 뒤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자, 네.
가장 중요하죠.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그럼요.
공공산후조리원 어떤 곳이에요?
울산 북구는 아시다시피 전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입니다. 그만큼 젊은 부부도 많은데요. 이런 부부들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줄여주고 출산을 적극 장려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시설입니다.
내부는 에스테틱부터 신생아실, 산전 후 회복 공간까지 산모와 아이가 편히 지낼 수 있는 공간들로 구성이 돼 있는데요. 리틀 쉐브리 많이 먹어. 짜잔!
이야, 우리 산모님들이 드실 밥이네요.
그럼요. 그리고 전문 영양사가 식단을 짜주기 때문에 산모들은 매일 균형 잡힌 영양 섭취도 가능합니다.
자연 친환경적인데 진짜.
각 방에 이렇게 배달 서비스도 가능하고요.
일반 사설과 얼마만큼의 차이가 있을까요?
공공산후조리원만큼 민간조리원과 비교해서 훨씬 저렴한 금액이 이용할 수 있고요. 특히 북구 주민에게 추가적인 할인 혜택이 있어서 체감하는 비용 차이가 아주 큽니다.
그러면 여기 와서 안 가고 싶어 하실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laughs>
산모들의 건강과 컨디션을 챙길 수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도 이곳의 특징인데요.
와.
조리원 선택 시 이 부분도 고민이 참 많이 되거든요.
네네.
이런 시설에 저렴한 가격에 둘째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원지 씨?
살짝, 살짝 고민했습니다.
아니요. 다시 생각해 볼게요. 근데 좋다. 헉, 여러분 옛날 생각나요. 만 2년 전에. <laughs> 어떻게 잘 쉬고 계시겠죠? 조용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들어가도 되나요?
네네.
세상에.
어우, 쉬고 계실 텐데.
너무 감사하네요.
공공산후조리원 소문을 좀 듣고 오신
인터뷰해 주셔서.
그쵸?
거예요?
네, 소문도 듣게 됐고, 그리고 평소에 이제 신랑이 산후조리원을 많이 검색을 해 오던 중에 북구에 생긴다는 소식을 듣고 저도 오게 됐어요.
그럼 평상시에 좀 어떤 부분들이 제일 고민이셨어요?
산후조리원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요.
네네.
첫 번째는 신생아 케어를 얼마나 잘해줄 수 있는지가 가장 고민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산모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그리고 시설적인 부분은 어떤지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따져서 산후조리원을 많이 찾아봤던 것 같습니다.
그쵸. 아유. 막상 이용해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침마다 청소, 소독, 방역 굉장히 철저하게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생긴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뭐 당연히 깨끗해야 하지 않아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와보니까 그만큼 유지 관리가 잘 되고 있어서 좀 내 집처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시설적인 부분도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육아에 도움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 아까 다녀온 공공산후조리원 어땠어?
완전 좋았지. 나 둘째 낳을 뻔. 아니, 아니, 아니야.
날 뻔?
<laughs> 다시 생각해봐야지.
가실 뻔? <laughs>
그래, 생각을 해보자.
<laughs> 근데 이 아이들이 이제 자라서 또 갈 만한 데가 필요하잖아.
자, 응.
체험하거나 지금 우리 아이가 38개월이거든.
그렇지. 우리 리틀 새부리도 커서 놀만한 공간을 찾아왔어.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
진짜로?
응.
Let's go!
가자.
<gasps>
자, 지난해 6월에 문을 연 북구육아 종합지원센터입니다. 아이들이 편안하게 놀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아우, 신나, 신나, 신나.
아유.
들어오는 순간부터 나가는 순간까지 아이들 미소가 끊이지 않았어요. 얼마나 즐거울까요?
저희가 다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갈 수가 없다고.
그럼요.
<laughs> 지금 어떻게 해야 하나, 어디를 가야 하나, 막 어디에 눈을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북구 육아종합지원센터 어떤 곳이에요?
저희 북구육아종합지원센터는 영유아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이용하는 시설이고 영유아 부모님들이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과 다양한 교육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긴 요즘에는 정보가 진짜 많잖아요.
네.
근데 모두 다 아이들에게만 좀 국한되어 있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정보는 넘쳐나는 시대에 어머님들한테 좀 더 양질의 정보를 가지고 육아를 잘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파인애플 5,000원이요.
그렇습니다. 한 번 온 아이는 있어도 한 번만 온 아이는 없다고.
<laughs>
오면 나가기 싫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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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를 쓰기도 하는데요.
아이와 엄마 모두에게 즐거운 공간입니다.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되었고 이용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아, 여기는 제가 카페에서 검색하다가 2년 전에 이제 처음 오게 됐었는데, 여기 일단 여기서 이렇게 키즈 카페에서 놀다가 또 옆에 책도 읽을 수 있고, 또 위에는 또 문화센터 문화 강좌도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되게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이곳엔 우리 아이들이 특히나 애정하는 곳이 있어요. 바로 장난감 도서관입니다.
아, 이거 너무 좋아요.
그럼요. 아이들이 홀딱 반할 만한 장난감들이 정말 가득한데요. 인기 아이템부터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따끈한 신상까지 진짜 다양했습니다.
자녀가 있는 엄마라면 진짜 꼭 필요한 hot place예요.
네.
이 장난감을 하나 사서 쭉 쓸 수가 없거든요.
네. 맞아요.
바꿔줘야 돼요.
네, 네.
어떻게 이용을 하면 될까요?
네. 마음에 드시는 장난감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검수를 하시고 집에 가져가셔서 아이들하고 사이 재미있게 놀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혹시 뭐 주의사항 같은 건 없을까요?
네. 저희 다 같이 사용하는 장난감이다 보니까 깨끗하게 사용하시고 다시 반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혹시 부득이하게 진짜 죄송한데요.
네. 네.
제가 일주일 뒤에 가도 되나요?
네, 네. 네, 네. 그럼 연장은 안 되지만 저희가 다음에 또 다른 장난감으로 대체해서 빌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연령대별로 맞는 딱 알맞은 장난감들이 여기 정말 많거든요. 일단 오세요. 그리고 혹시 비쌉니까?
네. 아니요, 저희는 한 점에 1,000원입니다.
진짜요?
네.
너무 좋아요.
깜짝 놀랐죠. 깨끗한 시설은 물론 저렴한 대여 비용까지 이용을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대여 절차가 어렵냐고요?
그럼요.
아닙니다. 고르고 빌리면 끝입니다. 장난감 개수는 제대로 있는지 상태는 어떤지 체크를 하는 정도로 간단한데요. 아동 한 명당 2점을 빌릴 수가 있어요. 행복해 보이죠?
여기 오시니까 어떤 부분이 좀 좋으세요?
일단 저희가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사서 직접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데 여기서는 이제 저렴하게 1,000원으로 빌려가지고 써보고 아이가 좋아하고 마음에 들어하면 저희가 나중에 구매를 할 수 있어가지고 그런 점에서 좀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이런 혜택이 없었더라면 지금 상황 어땠을까요?
없었더라면 이제 장난감을 산다고 돈이 많이 들었겠죠?
그럼요. 이게 현실이잖아요.
세상에 이 아빠의 마음을 좀 헤아릴 수
그럼요.
네.
있는 육아종합지원센터네요.
지혜롭고 현명한 부모라면 1%의 망설임도 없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은 아이와 부모가 함께해서 좋고 부담이 없어서 더 좋은 곳입니다.
똑똑한 엄마, 지혜로운 엄마, 그리고 잘 크고 건강하고 행복한 아이를 위한 선택입니다.
혹시 육아에 대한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울산 북구 육아종합지원센터로
오세요!